아멘. 우리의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팀 켈러의 이야기를 한 분이 잘 정리해 주셨는데, 죄라는 이 우상 숭배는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피상적인 우상이 있고 내면 깊이 숨겨져 있는 심층에 깔린 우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surface idol, 이렇게 피상적인, 그리고 deep idols, 그래서 안에 감추어진 그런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심층에 깔린 이 우상이라는 것은 내가 인정받고 존중받고 무언가를 내 뜻대로 컨트롤하려는 마음이고, 이것이 그대로 표출되어진 것이 아마 이제 눈에 누구라도 볼 때, 아, 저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한다, 아니면 또 보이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죠. 그러면 한 예를 든 것이 팀 켈러의 친구 중에 예수 믿기 전에 이 바람둥이 같은 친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여자 저런 여자를 만나면서 다녔는데, 이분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모든 이성관계를 다 정리를 했습니다. 아, 내가 이제 주님을 믿으니까 그 모든 것을 다 정리해야지 하고는 그 이성관계를 정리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그의 삶을 보니까 자신의 그 신앙의 내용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그의 삶이 늘 자꾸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논쟁하고 어디를 가더라도 자기 자리가 흔들리면 대단히 불쾌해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이 여자 관계는 정리했는데 사실 그 안에 보이지 않았던 다른 사람들과 싸우고 또 그들을 컨트롤하려고 하고 그리고 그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자신의 우상은 제거하지 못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 여자 저 여자를 만나냐면 자신의 흥미가 떨어지면 그냥 이성도 바뀌듯이 신앙도 자신의 흥미가 떨어지면 하나님에 대한 관계도 끊어지는 것이 대표적인 보이지 않는 이 우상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사실 보이는 우상, 부적을 없애고 또 불상을 없애고 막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동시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정말 내 안을 정결하게 하여서 하나님만이 다스리도록 하는 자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앞에서 집이 부정하다, 무슨 가죽이 부정하다, 사람이 부정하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합니까? 저는 핵심이 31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11장에서 15장의 정결과 부정, 이런 동물은 먹고 이런 거 먹지 말고라고까지 하신 이유는 바로 여기에 딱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아멘. 재미있는 말씀이 부정에서 떠난다라는 겁니다. 제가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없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에 대한 갈망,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 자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부정에서 떠난다라는 것은 이 떠나게 하는 게 뭐냐면 사실은 헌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적극적으로 내가 섬기는 행위입니다. 부정한 자리에 또 다른 면이 뭐냐면 내가 사실 적극적으로 섬기고 헌신해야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 말씀 부정에 대한 정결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냐면 부정하게 하는 물건이 아니라 그것에서 정결함을 받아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자로, 뭐가 있는 성막이 있는 자로 우리를 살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항상 있는 자로 살도록 우리를 구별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더럽히지 않고 그리고 그래서 죽지 않도록 하라. 뭐예요? 부정하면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내면의 그 중요한 자리까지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과 적극적인 자리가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부분은 마지막 부분에서 더욱 섬세하게 나옵니다. 사실 32절, 33절 앞에 있는 말씀과 다 연결되어야 되는데 유출병이에요. 유출병은 여성이 피를 흘리는 기간입니다. 아마 생리의 기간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 유출병이 있고 혈루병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12년 된 혈루병 여인을 고치잖아요.
이 유출병은요, 이제 산부인과적으로 여성이 감염이 되었거나 또 그 안에 병이 깊었거나 그래서 계속 하혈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하혈이 간헐적인데 혈루병은 뭐냐면 이게 멈추지 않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그런 분을 뵙고 같이 신앙생활 한 적이 있는데 여성이 혈루병을 앓으면 6개월만 앓아도요, 인생 완전히 거의 다 끝납니다. 살 쪽 빠지고요, 뭐 돈으로도 안 되고요, 음식으로도 안 되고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 혈루병은 피가 계속 쏟아지는 거예요. 사실 이게 다 여성의 산부인과적인 병이죠. 근데 설정한다라는 건 남성이 정액을 쏟아내는 걸 말하는 거예요. 또 거기 보면 불결하게 앓는 여인, 유출병이 있는 남녀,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 여성의 생리 중에 어떤 그 성적인 관계를 했다든지 아니면 유출병이 있는 가운데 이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32절 33절이 다 뭡니까? 대단히 개인적이고 대단히 조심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사실 공동체가 있다고 할지라도 이런 이야기는 함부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특별히 당시에는 말할 것도 없고 오늘날에는요, 이런 이야기가 공개적으로 되어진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부끄럽고 창피한 이야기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이스라엘 전부가 보도록 성경 가운데 딱 넣어버린 거예요. 모두가 다 알도록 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대단히 사적이고 대단히 개인적이고 대단히 치명적이고 대단히 아픈 영역까지 하나님의 성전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 안에 대단히 내가 힘들고 어려운 그 병든 자리들이 있습니다. 대단히 개인적인 자리들이 있습니다. 대단히 사적인 자리들이 있어요. 프라이버시도 중요하죠. 그런데 있잖아요, 그 자리조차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의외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질을 잘 숨깁니다. 심청적인 우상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아요. 의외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중독의 병을 숨기는데 능합니다. 의외로 이전에 내가 아파했고 실수했고 피해를 줬던 일들을 숨기는 일들이 많아요. 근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야, 그 자리에 성전되어야 돼. 왜요? 마지막으로 유출병이 나오는 것은요, 중요한 겁니다. 사실 유출병은 다르게 말하면 여성이 생명을 가져야 하는 몸이라는 것입니다. 여성이 생명을 가져야 하는 몸이 지금 뭐예요? 부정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기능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 안에 대단히 개인적이고 그리고 대단히 인간적이고 나만의 아픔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야, 그 자리도 생명의 자리야. 네가 살아날 자리야. 오히려 그 자리야말로 네가 생명을 잉태하고 그 자리야말로 네가 새롭게 되어져야 할 자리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부끄러운 일들을, 이렇게 개인적인 일들을, 이렇게 은밀한 일들을 하나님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예.
우리 예수님이 그 모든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켰기 때문입니다. 상처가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우상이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컨트롤해야 되고, 내가 위로받아야 되고, 내가 인정돼야 되고, 내가 그 가운데서 내 뜻대로 돼야 되는 모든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이 충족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혈루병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질 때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이 나간 걸 알았어요. 그럴 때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지기만 하면 자기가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은 내가 부정하게 되었다, 너도 심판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나도 상처받고 너도 상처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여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안에 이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사람을 볼 때, 내 자신을 볼 때요, 부정하다, 정결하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아, 저 사람은 부정한 사람, 저 사람은 정결한 사람. 나는 이게 내 상처야, 이게 내 어려움이야, 이게 내 약점이야, 이게 내 허물이야. 여러분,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습니다. 할렐루야. 내 믿음이 우리 모두를 구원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내 안에 있는 모든 요구를 다 들어주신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레슬리 뉴비긴이 다원주의 사회에서의 복음이라는 책을 통하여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복음은 이 땅에 있을 때 오직 하나님의 빛만으로 빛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복음을 더 가지고 살아갈 때 문화를 반대하진 않지만 복음이 문화에 의하여 설명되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반대해야 돼요. 복음은 문화를 설명해야 되는 도구지, 복음이 문화에 의하여서 설명되어지면 곤란합니다. 대표적인 게 사도 바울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노예 제도, 오네시모를 향하여서 뭐라고 합니까? 내 형제를 보내라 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빌레몬서를 통하여서 당시에 노예 제도가 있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의 사역, 예수님의 사역이 노예 제도를 무너뜨리는 사역을 하지 않습니다. 노예 제도는 근대에 와서야 링컨을 통하여서 깨어진 겁니다. 1800년도 계속 이어진 거예요. 문화적으로 보면 노예 제도는 잘못된 거예요. 하지만 성경이 가지고 있는 것은 이 땅에 노예 제도를 없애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은 그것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요. 대표적인 게 인도입니다. 인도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의 사역을 할 때 인도도 카스트 제도라는 게 있잖아요. 최고의 브라만부터 지금 천민 계급에 이르기까지, 오늘날 그 천민 계급이 지금도 문제가 되잖아요. 왜?
이 사람들은요, 천민들을 만지면 아직도 자신들이 부정을 입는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천민들이 다니는 학교에 자기 자식 절대 안 보냅니다. 그리고 천민하고 결혼하면 그 아예 가족을 쫓아내버려요. 부정해졌다고, 자기 가정이. 어떻게 천민은 인간이 아닌 거예요. 이게 아직도 인도에 남아 있습니다. 아주 뿌리 깊어요. 근데 18세기부터 선교사님들 복음을 전했는데 안 없어진 거예요. 왜? 선교사님들은요, 카스트 제도를 없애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선교사님의 목적은 복음의 빛을 비치는 거예요. 그 복음의 빛이 이 땅의 모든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만약에 문화적으로 이해를 해가지고 성경이 여성의 관점에서, 성경이 카스트 제도의 관점에서, 성경이 인권의 관점에서, 성경이 동성애의 관점에서 자꾸 이런 관점으로 성경을 보면요, 성경이 다 난도질 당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진리가 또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성소를 가지고 살아나는 것이 중요하지, 내 문화를 가지고 성경을 대하거나 내 문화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하거나 내 문화를 가지고 교회 생활을 대하거나 내 문화를 가지고 사람을 대하면요, 우리도 복음을 다 왜곡시키는 거예요. 내가 자라온 배경, 내가 받았던 상처, 내가 받았던 어려움들이요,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대로 투사되어지는 거예요. 저 사람 왜 저래? 저 사람 부정하다. 저 사람 힘들다. 저 사람 어렵다. 아, 정말 나한테 상처다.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나는 정말 화가 난다. 이런 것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왜? 내가 다 복음을 정죄하는 심청적인 버려지지 않은 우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깊은 자리까지 우리가 할 일은 한 가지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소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안에 있는 중심이 주의 것이 되어져서 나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걸어가고 믿음으로 주의 인도함을 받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이 아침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은혜를 주시고